뭐야?
오, 서비스인가 봐.
우와!
이렇게.
이게 치즈볼?
좀 먹으니까 맛있네.
냠냠.
잘 봐.
아니 이게 뭐야?
어, 깜짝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내가 학교 축제.
송도.
근데 이걸 벗으면 또 앞이 안 보이겠다.
근데 진짜 예뻐. 어. 여기서 살고 싶어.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 짠. 손 내밀어 봐.
내가 만져보고 맞춰볼게.
짠, 여기.
뭘까 저게?
어, 아, 안녕.
아직 나 안 봤어 뭔지.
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캔들이야.
정말?
어.
나 캔들 필요하다 생각했는데.
알아? 캔들이야.
수야? Life is better when you smile. 와. 이걸 뿌리고 저걸 피우고. 여러분, 다음에는 제가 둘이 데리고 나와서 함께 산.
어.
모르는 건가? 이랬는데 아무리 들어도 엄마 목소리가 안 나.
너무 예쁘다. 어, 여기 미끄러워. 과당하지 않게 조심해. 여기서 스케이트하네.
내 허리가 소중해. 이게 완전 크리스마스 같아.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
어, 송도 좀 멀지만 좋은 동네네요.
다음에 한 번 더 와요.
아,
예. <laughs> Jingle bell, jingle bell. 나나나. 딱 봐도 지친 현수 씨.
힘들어요. 야, 우리가 이만큼 왔으니까 너가 한번 올 차례야.
맞아. 잘 들어가.
스캔 내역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Hooray. Hooray. 안녕하세요, 현성 씨. 뚝딱. 혼자 왔니? 어. 자기야, 왜 이렇게 늦었어? 이유진의 눈빛 tears.
피카 피카.
제 친구의 구독자님들을 위한 택배입니다. 알뜰살뜰 음, 음시 불량배. 안녕하세요. 저희는 천백이십 번, 아직 지금은 백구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야, 이거 뭐라 했냐?
뭔데요? 아, 양상추. 양상추 먼저야? 치즈 먼저야? 고기 먼저야?
양.
냄새를 맡는다. 계속 냄새를 맡는다. 어, 맛본다. 냠냠냠.
공연 끝내고 마카롱을 사러 갑니다. 짜잔. 콘서트 끝나서 이거를 나눠주셨어요. 얘는 atmosphere입니다. 멀쩡해?
괜찮은데?
괜찮아. 그냥 살짝 아파진 정도야.
어? 다섯 개 산 거 아니었어 우리?
네 개였어.
아 진짜?
냠냠냠.
<laughs> 뭔데?
냠냠냠. 할머니 저녁 드셨어요?
아직 안 먹었어.
저 합격했어요.
어?
저 한림대 합격했어요. 한림대.
한림대 됐어?
네.
어, 그래, 고맙다.
에헤헤, 아니에요.
잘 됐다.
음.
있는 줄 알았나 봐.
음, 아.
It's your birthday. Happy birthday.
아빠 맛있죠? <laughs> 와, 땡김.
우리 네 가족을 위해서.
좋아요.
아빠 마흔 살에
십 년 퇴출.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같이 꺼?
생일인 사람 거?
네. 손 불, 오. 와, 손 비셨어요?
응, 빌었어.
그 사이에?
오!
Oh my God.
그래서 녹았나 봐요.
이건 아빠 주면 돼.
<laughs>
냠냠.
생일이니까.
저희 복권장 받았습니다.
과연 우리가 알바를 할 수 있을까?
알바 구해주면 좋겠다. 요새 알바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치차 깍고밥, 샤바 깍고밥. 저희 물품 보관소가 없어서 짐을 다 들고 다니게 생겼어요. 아침 일찍 오는 사람들 많네요. 짜잔.
근데 그래서 좋은 거 아니야?
저는 스티커하고 달력을 샀어요.
되게 많이 건지신 것 같았는데.
매우 무겁죠.
<laughs> 저는 열심히 많은 작가님의 인스타를 팔로우하는 시간이 되었어요. 진짜 알차다.
거의 한 삼십 명.
내가 국물 떠먹느라고.
아, 국물 잡수게? 예, 그러세요. 예.
<laughs> 이모 만나러 가는 길.
유선이 국물 해줄까?
어?
국물 해줄까?
우와, 콘서트 풍미네.
니네 수고가지고 뭐 마실래? 이모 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근데 뭐 아니에요. 너무. 이거 괜찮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건배.
건배짱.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없앴는데. 내 계정이 없어.
Bye bye.
아, 잠깐 알아듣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 있어, 우리 여기 있어. 말아 말아. 예진이 생일 선물. 오. 음! 맛있다. 스무디킹에 왔어요. 선물 언박싱. 짠.
파워. 책? 책.
책인데 조그만한 책.
아, 근데 너무 귀여워, 이거.
그치? 나 요거에 반해서 산 거야, 요거.
어, 내 스타일. 와! 이거 말하는 게 너가 나한테 말하는 거 같아.
아, 그래?
아, 이거 힘들 때마다 보면은 진짜 힘이 날 것 같아.
응.
이거
짠. 한번 보라.
너무 예뻐.
보라색, 그치?
너무 예뻐. 따뜻한 수면 양말.
희미하게 연보라색.
어, 우와. 대망의 귀돌이.
윤수랑 같이 보는 귀돌이.
현수야.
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응. 와우.
이거에도 잘 어울려.
그래?
그치?
이따 이거 하고 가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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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지.
잊지 못할 사랑. 이거 놀이공원에 온 것 같아.
자세 뭐하지? 자세 뭐하지? 뽑으니까 더 괜찮아. 어머! 아이돌 연습생? <laughs>
어머, 사람 보여?
저 사람들 왜 저기서? 어때? 준맛?
기름 맛이 좀 많이 강해.
음. 저는 브리또 먹고요. 친구는 야각 먹어요.
달랑달랑거려. 맛있겠죠? 음!
있었어.
영광적인 순간. 아까 아직 고등학생 하고 싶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공부 안 하는 고등학생.
<laughs> 곧 스무살 하시는 소감이?
에치.
그건 재봐야 알 것 같아요.
민주는 공이 년생이랍니다.
까물치. 갈치.
<laughs>
껌치.
무시.
개복치.
곧 스무 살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네요. 술을 마셔봐야 할 것 같죠.
저는 아직 어려 보여요.
<laughs> 됐어.
칭찬이에요.
동안이다, 동안.
와, 아씨.
에치, 에치. 에치.
왜 저래? 친구 상태가 좋지 않으니 끄겠습니다. 안녕.
안녕, 일공일구.
Nice to meet you 이공이공.
야, 나 대학생 하기 싫어. 학생 하고 싶어.
뭔가 이제 안정된 생활이 끝나는 것 같아. 친구 어머니가 주신 케이크입니다. 감동 감동스. 조명이 노랗긴 하지만 고구마 케이크인 것 같습니다. 지금 치킨집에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분명 예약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리가 나면 좋겠네요. 우리 십 대 마지막을 길거리에서 보낼 수는 없는데.
길거리에서 케이크 먹어.
<laughs> 준비 완료.
장비 들어.
어, 아 이거야?
장비가 그
<laughs> 진짜 안 맞는다.
어.
경배.
엄마.
아.
네.
아, 진짜 해봐. 오케이.
야, 한 명, 한 명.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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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어?
어 잠깐만.
아, 잠깐 제발.
야, 소심 둘이 제일 뽑혀서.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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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picture다.
빅픽처, 빅픽처.
Big match.
왜 내가 떨리지?
Rock scissors paper contest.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진짜 좋아한다, 진짜 좋아한다.
야, 어떻게 해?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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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빨리 주문해.
야, 시켜.
야, 빨리 주문해. 야, 야, 빨리.
해피.
아.
신분 신분증 좀. 아, 네.
어, 영롱 도와줄까?
얘들아, 스무살 축하해. 다 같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삼 년 동안 고생 많았다.
하나, 둘, 셋.
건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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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사.
어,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야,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이게 뭐라고? 단짠 단짠?
취했어?
유진아, 너가 제일 심각해.
저 안 취했어요.
딱 봐도 취했잖아.
갈수록 구라가 느네. <laughs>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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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지금 촬영자도 약간 취했어요. 카메라 초점이 살짝, 아니 좀 많이 흔들릴 거예요.
Bye bye.
여러분, 저는 지금 오백 씨씨 마시고 너무 머리가 무겁네요. 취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니야, 맞아, 취한 거.
<laughs> 맨정신이야. 어, 이 사람, 어, 조금 마셨어, 조금. 인형 잘 가.
빨리 가, 빨리.
알겠어, 알겠어.
잘 가.
빠바바바이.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 be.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